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칠 장 허락하신 새 땅에 삼백사십칠 장 함께 찬양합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땅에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 오 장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이십육 쪽에 있는 여호수아 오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을 봉독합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듣고 계시며 응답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시고 예수님의 피보혈로 무장되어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새해 두 번째 주간, 이번 주에 날마다 기도하시고 날마다 응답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미국 보스턴의 유서 깊은 교회 트리니티 처치의 목회자였고 헬렌 켈러에게 복음을 전한 것으로 유명한 필립 브룩스 목사님은 어디서나 전도를 하는 것으로 유명한 분입니다. 이 목사님의 친구 중에는 유명한 무신론자가 한 명 있었습니다. 목사님은 그래서 이 친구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목사님의 일정을 바꾸어 가면서 이 친구를 한 번이라도 더 많이 만나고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습니다. 목사님도 나이가 들고 건강이 좋지 못해 요양원에 들어가 쉬게 되었습니다. 그때 목사님은 다른 사람들의 면회 요청은 거절하였지만 이 무신론자 친구의 면회 요청은 수락하여 여러 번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하루는 이 무신론자 친구가 그 이유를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야 천국에서 웃으면서 다시 만나겠지만 자네와는 여기서가 마지막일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만나야지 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이 친구도 목사님의 정성에 감동되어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기도하는 가운데 올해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나의 전도하는 일 년으로 삼으시면 좋겠습니다. 무언가 사람이 새 마음을 품고 새롭게 시작하는 것은 참 귀한 것입니다. 우리는 일 년을 살아가는 가운데 예상치 못한 세상과 우리 자신의 신변에 어려움을 당하여 때때로 걱정에 많이 휩싸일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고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을 의지하여 믿는 것입니다. 올 한 해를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응원합니다. 마치 구약 여호수아가 약속의 땅 가나안을 바라보고 마침내 믿음으로 정복한 것처럼 우리 성도들도 올해 일 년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이 일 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주 새벽기도의 시간에는 여호수아의 믿음과 승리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호수아가 자신의 신발을 벗는 모습에 대하여 말씀드립니다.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 모세는 한마디로 불세출의 지도자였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로부터 크게 두 가지의 사명을 받았습니다. 먼저는 애굽의 노예 종살이하는 백성을 탈출시키는 것이며 그 백성을 광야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한 훈련시키는 것이 모세의 사명이었습니다. 모세가 죽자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워 모세가 하지 못한 일, 즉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고 열두 지파에게 나누어 주도록 사명을 주었습니다. 여호수아 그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입니다. 여호수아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정복하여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나누어 준 것처럼 우리 구주 예수님은 천국의 땅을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나누어 주십니다. 여호수아 오 장에 보면 할례를 행하는 것과 여호와의 군대 대장을 만난 여호수아가 신발을 벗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아멘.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처음 보는 신기한 한 사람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은 칼을 빼어들고 손에 들고 있었습니다. 여호수아가 물어보기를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적들을 위하느냐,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편이냐 적편이냐라고 물어본 것입니다. 이때 여호수아가 본 사람은 보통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이 되십니다. 칼을 든 모습은 앞으로 이어질 가나안 땅의 정복과 그 전투가 하나님의 격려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때때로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볼 때 인간의 역사에 인간의 모습으로 여러 번 등장하십니다. 밑에 보면 십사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십사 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아멘. 이전 개역 한글판 성경에는 여호와의 군대 장관으로 나옵니다. 우리 같이 있는 개역 개정 성경에는 군대 대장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와 동일한 표현으로 하나님 자신을 지칭하는 단어로 본문에서는 쓰였습니다. 이때 여호수아는 어떤 자세를 취했습니까? 엎드려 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절하는 사람이 복받은 사람이요, 하나님이 아닌 우상 앞에 엎드려 절하는 사람은 복이 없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때 여호수아가 질문합니다. 내 주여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그동안 여호수아는 모세 바로 옆에 있으면서 모세를 통하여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대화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을 바로 옆에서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모세를 통하여 신앙 훈련과 지도자 훈련을 사십 년 동안 받은 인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나의 기도 시간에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수아의 이 귀한 질문처럼 하나님께 질문하는 마음으로 기도해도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때로 말씀으로, 때로 환상으로, 때로 기도와 찬양 시간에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찾아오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만나자 별다른 것을 요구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있는 그곳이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신발을 벗을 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출애굽기 삼 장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과 처음 만났을 때에도 모세야 모세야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모세도 앞으로 여호수아도 이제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자신을 신발을 벗는 것은 분명한 의미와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이제 내가 내 신발을 신고 내 뜻과 내 마음대로 내 계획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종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신을 벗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끝까지 나의 생각, 나의 주장, 나의 계획을 고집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아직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은 사람이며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모세처럼 여호수아처럼 나의 신을 벗는 자들이 몇 명 나옵니다. 내 뜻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내 인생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 믿음의 길을 새롭게 찾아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십자가를 앞에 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베드로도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우리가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나 아무것도 잡은 것이 없지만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이다. 내 생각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보아라. 어부의 생각과 고정관념을 과감하게 부서던지고 순종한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 복음의 전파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자신은 이쪽으로 아시아로 계속 가서 복음을 전하기 원했지만 하나님의 성령이 그 길을 막았습니다. 그러면서 환상을 통하여 유럽의 빌립보로 바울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내 자신의 신발을 아직까지 혹시 신고 있지 않으신지요? 그러면 아직까지 내 입으로는 하나님을 주님으로 왕으로 말하고 있지만 실제 내 삶에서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모세가 죽은 후에 모세의 후계자로 지도자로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그 출발점이 오늘 본문 하나님을 만나 그 앞에서 겸손하게 신발을 벗는 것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지도자라 해도 사람들을 이끌고 큰 소리치고 남들이 떠받쳐주고 존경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지 않고 나의 신발을 아직 벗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종 지도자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어떤 마음으로 시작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성도들은 이 한 해를 시작할 때 저 멀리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정복하는 여호수아의 믿음을 본받아 내 인생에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적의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수아처럼 나의 신을 벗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기도하게 하시고 날마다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영적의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세우신 지도자가 되어 가나안 땅을 차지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눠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호수아처럼 나의 신을 벗게 하시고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이어질 여호수아의 전쟁과 수많은 어려움과 난관 가운데 나의 신을 벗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승리하는 여호수아의 모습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여, 내 인생의 주님으로 다시 모셔드리게 하시고 다시 믿음으로 이 땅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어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 당정만안교회를 지켜주옵소서. 담임 목사를 지켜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 직장과 사업들을 지켜주옵소서. 코로나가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이 겨울에 독감이 번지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나라의 정치와 사회, 경제 안정을 위하여, 몸이 아픈 환자들을 위하여, 전쟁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 땅의 평화를 위하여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주간 우리 교회를 지켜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 담임 목사를 지켜주옵소서. 은혜 가운데 주의 능력으로 지켜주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의 인생을 지켜주옵소서. 공부하는 자녀들에게 지혜를 주옵소서. 자라나는 자녀들 건강하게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직장을 얻기를 원하는 자녀들에게 직장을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직장 생활하는 자녀들 주의 능력을 받아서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결혼을 앞둔 자녀들에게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성도들의 직장과 사업도 이 코로나 시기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하여 주시고 주의 능력으로 날마다 돌보아 주시옵소서. 추운 겨울 아버지 독감과 코로나가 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아버지 정치가 안정되게 하시고 경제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지켜주옵소서. 주여, 몸이 아픈 환자들이 이 겨울에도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새 힘을 주옵소서. 아픈 곳을 고쳐 주옵소서. 주여 지켜 주시옵소서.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새해 두 번째 주간 하나님을 의지하며 시작합니다. 날마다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영적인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우셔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호수아가 나의 신을 벗고 하나님을 주님으로 그 뜻에 순종하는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 기도하오니 우리 모든 성도들 나의 신을 벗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찾게 하시고 주의 말씀에 아멘으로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일 년 동안 우리 삶에 무슨 일이 닥칠지 모르지만 여호수아가 믿음의 눈으로 가나안 땅을 바라보며 믿음의 능력으로 그 땅을 마침내 정복한 것처럼 올 한 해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이천이십삼 년 전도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종으로 쓰임받는 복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운 겨울입니다. 몸이 아픈 환자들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날마다 새 힘을 주옵소서. 아픈 곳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우리 온 나라 정치가 안정되게 하여 주옵소서. 경제가 크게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희망을 잃은 어린이, 청소년, 청년들에게 하나님의 꿈을 심어주시며 이 나라를 살리는 애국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의 땅 우크라이나 땅 안에 주여 속히 전쟁이 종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교회 보고 다니는 많은 불신자들이 있사오니 우리 교회를 보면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날마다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기도의 응답과 천국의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과 힘든 세상 때마다 일마다 도와주시는 성령님의 위로와 교통과 충만하심이 날마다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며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머리 위에와 저들의 가정과 자녀들, 직장과 사업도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계속 개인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겠습니다.